완연한 가을 날씨가 돋보였던 새우젓 축제 둘째 날, 시민과 관람객 누구나 참여 가능한 건강 걷기 대회가 열렸습니다. 마포의 우수한 생태 환경을 느끼며 걸을 수 있는 축제인데요. 이날 참가자들은 건강과 행복 모두를 챙겼습니다. 최보슬 기자가 전합니다.
마포나루 새우젓 축제의 두 번째 날 지난 17일 건강 걷기 대회로 시작됐습니다. 사전 신청을 받아 진행됐으며 당일 현장 접수한 선수들도 함께할 수 있어 평화의 광장은 걷기 대회 선수들로 붐볐습니다. 본부석에서는 선수별로 번호를 부여했고 이후 행사장을 찾은 내빈들에 대한 소개가 이어진 후 선수들은 다같이 준비 체조를 했습니다. 뛰는 것이 아닌 걷는 것이라 가볍게 생각할 수도 있지만 참가 선수들은 혹시 모를 안전사고에 대비해 충분히 몸을 움직이며 풀었습니다. 각자 참가하는 이유는 다르지만 안전하게 완주하고자 하는 마음은 같았습니다. 이어 선수들은 출발지로 이동했으며 시작을 알리는 총소리와 함께 긴장된 마음으로 힘찬 발걸음을 내디뎠습니다. 친구나 가족 단위는 물론 어르신들도 많이 참가해 건강 걷기 대회의 의미를 더했습니다.
오늘 날씨도 너무 화창하고 좋았고요. 거기에 이런 행사가 있어서 마포구에 이런 행사가 있다는 게 너무 기분이 좋고요. 오늘 너무 상쾌하고 좋습니다.
이렇게 좋은 환경 속에 억새 축제도 하고 옆에 새우젓 축제도 함께 하면서 이렇게 딸과 함께 이렇게 좋은 환경 속에서 이렇게 하게 돼서 너무 상쾌하고 유쾌합니다. 일단은 내 고장 마포에서 소식을 접했고요. 또 문자로도 이렇게 보내주셔서 또 알게 한번 다시 한번 확인했고요. 또 마포구에서 이렇게 좋은 취지로 이렇게 매년마다 이 행사를 하는 걸 알고 있어서 한 2년 전부터 계속 참여하고 있습니다. 네.
평화의 광장에서 시작된 코스는 구름다리를 건너 하늘공원을 지났습니다. 경로 중간에 생수를 마시거나 간식을 먹을 수 있어 선수들은 지치지 않고 걸을 수 있었습니다. 마포투데이 최보슬입니다.